고1 23년 6월 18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뭐 4차 방정식이 4개의 정수해를 갖도록 하는 문제고요. 박스 문제이기 때문에 박스를 잘 읽으면서 풀어봅시다. 자, 박스에서 이 4차 방정식이 지금 복이차기 때문에 x제곱을 large x로 치환을 했고요. 그럼 이때 여기서 근의 공식, 얘의 근의 공식을 이용하라 돼 있네요. 자, 근의 공식이라는 거는 두 가지가 있죠. 먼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에서 일반적인 근의 공식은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고요. 자, 근데 이때 b가 짝수인 경우에는 변형된 공식이 하나 있죠. 짝수근의 공식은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b prime이라는 것은 b를 2로 나눈 값입니다. 풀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뭐 요렇게 있겠죠. 그럼 우리가 이걸 통해서 가를 한번 찾아볼 건데, 우리가 요 식에서 짝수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large x는 4분의 <clears throat> 마이너스 b prime, 즉 2n 플러스 2 풀마 루트 방금 쓴 요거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4의 n-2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분모 분자를 각각 2로 나누면 2분의 n 플러스 2 풀마, 자, 여기서 루트 안에는 나눌 때 2로 나누면 루트 4로 나누는 것과 동일하죠. 그래서 루트 안쪽은 4로 나눠집니다. 그럼 그때는 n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2의 제곱, 즉 요게 가가 됩니다. 요거를 근데 전개를 해서 합차를 이용하거나 전개를 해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정리를 하면 8n인 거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 지문을 쭉 읽어보면 정수근을 갖기 위해서는, 자, 근이 요렇게 네 가지가 나왔죠. 정수근을 갖기 위해서 얘가 자연수가 돼야 한다. 그렇죠? 요게 핵심이죠. 루트 2분의 n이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 그럼 우리는 요게 자연수가 되려면 루트 2분의 n이 어떤 자, 2분의 n이 이때는 자연수의 제곱꼴이어야겠네요. 즉 여기서 n은 2 곱하기 자연수의 제곱이어야겠네요. 자, 그럼 가능한 게 2 곱하기 1의 제곱, 또 2 곱하기 2의 제곱, 2 곱하기 3의 제곱 등등등이 있겠죠. 하나만 더 쓸게요. 2 곱하기 4의 제곱까지. 자, 그러면 요 값을 정리해보면 2, 8, 18, 그 다음엔 32 요런 식으로 있을 건데 20 이하라고 돼 있기 때문에 32는 안 되고요. 가능한 n은 결국에 2, 8, 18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n이 <clears throat> 2에서는 안 됩니다. N이 2면 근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clears throat> X가 자, 하나씩 넣어 볼게요. 2 또는 마이너스 2 또는 0 또는 0. 아, 이때는 중근 0에서 중근을 갖기 때문에 서로 다른 실근이 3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2는 불가능하고 가능한 <clears throat> n의 값은 8과 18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하면 fn은 8n이고요. 구하라고 한 건 f의 b 빼기 a. 자, 여기서 나에 알맞은 수가 8이고 다에 알맞은 수는 18이죠. 그럼 f의 b 빼기 a라는 건 f의 10을 말하고 얘는 80. 즉, 따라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